광대를 재이동시켜 가지고 작아 보이게 하는 위치로 가야 되는데, 그 위치가 실제로 이제 옆광대, 광대 활에서는 안으로 밀어넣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안으로 밀어넣은 뼈 모양인데요. 위에서 본다면 이런 식으로 광대 뒤쪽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광대 활 자체가 작아지는 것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실제로 이제 퀵광대라고 광대 활만 집어넣게 되는 그러한 수술들이 있는데, 그러한 경우는 이제 역광대만 줄여주는 그러한 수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광대 수술 자체는 이 체부, 이 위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체부의 위치는 대부분은 안으로, 뒤로 밀어넣어야지 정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45도에서 봤을 때 작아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광대를 주로 이제 재위치시킬 때는 대부분 안으로, 뒤로 밀어넣게 되는데요. 실제로 광대를 상방으로 위치시키는 것 자체가 연부 조직의 처짐을 막는다기보다는 광대가 좀 도드라져 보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광대의 상방 이동은 하방 이동만큼 잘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나라 사람들이 하게 되는 광대 축소술 같은 경우는 광대를 내방, 후방으로 이제 이동시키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광대 수술하기 전에 그러한 해골 모양이고요. 광대를 축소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으로 뒤로 밀어넣게 돼서 이제 수술 모양을 바꾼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광대의 크기가 많이 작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여튼 광대는 안으로 뒤로 놔야 되는데, 안으로 넣기 위해서 특히 체부가 안으로 들어오기 위해선 뼈의 절제량이 필요하고, 이 절제량은 광대 튀어나온 뼈를 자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절제하는 것보다는 꼭 필요한 양만큼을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흔히들 광대가 제가 몇 미리가 들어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한 경우는 실제로 광대 튀어나온 뼈를 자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의미 없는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뼈의 경우는 역광대는 이쪽은 집어넣고 45도 광대는 움직이지 않은 광대뼈의 모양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퀵광대라고 하는 광대뼈 수술이 이런 것인데요. 이것은 역광대를 똑같이 왼쪽 뼈랑 똑같이 집어넣는데 45도 광대를 안으로 2mm, 뒤로 3mm 밀어넣은 그러한 뼈 모양입니다. 정면에서 보게 되면 광대뼈의 크기가 굉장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광대뼈는 어느 한쪽만 몇 미리 들어간다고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3차원적으로 전체적으로 움직여야지 작아지게 되는 것이므로 아무래도 퀵광대가 부작용이 적다고 좋은 수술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광대를 이제 움직이게 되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뼈가 잘 붙어야 되기 때문에 고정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정은 광대 수술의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한 보다는 일단 뼈의 위치를 바꿨기 때문에 그 위치에서 뼈가 잘 붙기 위해서 고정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광대 수술은 이렇게 앞뒤로 잘 고정해 놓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광대는 작아 보이는 위치로 재위치시키는 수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